안녕하세요, 타이거입니다. 해리포터 마법사의 돌 영어 원서 해석 쉬운 설명 독해 서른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영어 정보의 비법은 매일 반복하는 겁니다. 제일 위에 문장 같이 소리내서 읽습니다. 반드시 소리내서 따라 읽으셔야 돼요. 같이 따라 읽겠습니다. 시작. Sorry, he grunted as the tiny old man stumbled and almost fell. Sorry, he grunted. Grunt는 grunt, grunt, 꿀꿀 꿀꿀 할 때 그 grunt입니다. 꿀꿀거리다 꿀꿀거리는 소리, 투덜거리다 투덜거리는 소리. 돼지가 grunt 하는 건 꿀꿀거리는 거고 사람이 grunt 하는 건 투덜거리는 거죠. Sorry, he grunted. 그렇게 어 그는 미안합니다 라고 그는 꿀꿀거려 투덜거렸습니다. 이때 he는 뭐 누구겠어요? 더즐리시겠죠? 돌진했죠 지금, 그죠? 어떤 한 사람 문 바로 밖에 있는 사람에게 돌진했어요. 똑바로 걸어갔다 그랬습니다. As 뭐뭐 했을 때입니다. As 뭐뭐 했을 때라고 해석하면 돼요. The tiny old man, 작고, 작고 나이 든 한 남자가 남자가 stumbled, stumble 발을 걸렸고 그리고 almost 거의, fell은 fall의 과거형입니다. fall, fell, fallen 과거분사예요. 떨어지다 넘어지다 낙하물 넘어짐이에요. 넘어지다겠죠? 거의 넘어질 뻔했을 때입니다. As 뭐뭐 했을 때 그 tiny old man이 stumble 발이 걸려서 그리고 거의 넘어질 뻔했을 때 Sorry, he grunted. 이렇게 했다는 얘기예요. 그는 꿀꿀거리면서 얘기해서 Sorry, 미안하다. Sorry, 미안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이렇게 막 그죠? 예의가 있어 보이진 않네요. 같이 읽어볼게요. 소리내 읽으면서 뜻을 생각합니다. 시작. Sorry, he grunted as the tiny old man stumbled and almost fell. Sorry, he grunted as the tiny old man stumbled and almost fell. 같이 읽습니다. 소리내 읽어야 돼요. 시작. It was a few seconds before Mister Dursley realized that the man was wearing a violet cloak. It was a few seconds. 반드시 소리내서 어, 따라 읽으셔야 돼요. It was a few seconds. 몇 분이었습니다겠죠? 몇 분이었습니다. 몇 분이었습니다. A few는 약간 어, 몇 분, <laughs> 몇 초였습니다. <laughs> 분이 아니라 초입니다. 몇 초였습니다. A few는 약간, 약간의 초였습니다니까 그냥 몇 초였습니다. It was는 it is의 과거겠죠. Before 뭐뭐 하기 전에, 네. 뭐뭐 하기 전에 몇 초였대요. 더즐리 씨가, 더즐리 씨가 어, realize, 깨닫다, 실현하다, 현실이 되다. Real이 되는 거죠. 그죠? Real, 현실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깨달아, 깨닫기 전에 몇 초였습니다. That절을, that 다음에 나오는 걸 깨닫기 전에 몇 초였습니다.
That 다음에 나오는 걸 깨닫기 전에 몇 초가 지났다는 얘기예요. 그죠? 그래서 몇 초 후에 이걸 깨달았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네요. 그죠? 더즐리 씨가 이걸 깨닫기 전에 몇 초였습니다니까 몇 초 후에 이걸 깨달았다 이렇게 해석하면 되겠어요. 몇 초 후에 더즐리 씨는 깨달았습니다. The man, 그 남자가 뭘 입고 있었어요? Was wear. Wear는 입다, 착용하다죠. Is의 과거입니다. A violet cloak. 보라색, <laughs> 보라색 망토를 입고 있는. 제가 보라색 망토를 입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laughs> 조금 우습지 않나요? 예, 그런 의미로 얘기한 거예요. 더즐리 씨는 이게 망토도 짜증나는데 음, <laughs> 보라색이라 더 짜증났나 봐요. It was a few seconds. 몇 초였습니다. 몇 초 전이었습니다. Before, 뭐뭐 하기 전에 몇 초 후에 더즐리 씨는 깨달았습니다. Realize 했습니다. 그 남자가 입고 있었다는 것을 violet cloak, 어, cloak, 보라색 옷을 입고 있었다는 걸 알았습니다. It부터 cloak까지 소리내 읽습니다. 시작. It was a few seconds before Mister Dursley realized that the man was wearing a violet cloak. It was a few seconds before Mister Dursley realized that the man was wearing a violet cloak. 다음 문장 소리내 읽을게요. 시작. He didn't seem at all upset at being almost knocked to the ground. He didn't seem. Seem은 뭐뭐인 것 같다예요. Didn't seem이니까 뭐뭐가 아닌 것 같다겠다. 그죠? 다음에 at all이 들어가면 여기 있죠. Not at all. 전혀 뭐뭐 않다. 강조하는 겁니다. 그는 전혀 화가 나 보이지, 보이지 않았습니다. At 뭐뭐에도 뭐뭐에도 그는 전혀 화가 나 보이지 않았습니다. He가 누구냐면 그 보라색 망토 입고 입는 그 사람, 입고 있는 그 남자예요. 그 남자는 전혀 화가 나 보이지 않았습니다. At 뭐, 뭐뭐에도 뭐뭐에 at 다음에 나오는 거에 being almost, almost는 거의죠. Knocked to the ground. Being knocked to the ground 하면은 knock down 되다예요. 그죠? 남 권투하다가 뻥 맞아서 뻑 엎어지는 것처럼 땅에다가 놓고 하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쿵 하고 부딪히면서. <laughs> 여기 이제 수동태인데 비동사 플러스 과거 분사인데요. 그죠? 수동태에다가 ing를 붙인 겁니다. 요거는 이제 문법 집중 설명 영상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 밑에 보시면 해리포터 이제 모음 영상이 있는데 거기 링크에 가시면 있습니다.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요. 이 영상에 좋아요 버튼, 알림 설정도 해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시고요. 구독 옆에 가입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땅에 녹화듯이 엎어진 거예요. 그런 상황에서도 그는 전혀 화가 나 보이지 않았습니다. <laughs> 기분이 아주 좋거나 아주 성격이 좋은 사람이네요. He부터 ground까지 소리내 읽습니다. 시작. He didn't seem at all upset at being almost knocked to the ground.
한 번 더. He didn't seem at all upset being almost knocked to the ground. 영어 정복의 비법은 매일 반복하는 겁니다. Thank you.